트럼프 피격 사건과 계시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트럼프 피격 사건으로 떠들썩합니다. 피격 사건으로 트럼프의 대통령 당선이 확정되었다는 말들이 아주 많습니다. 또한 트럼프 피격 사건을 성경과 연결시키려는 시도 역시 많습니다. 트럼프 피격 사건과 성경과 관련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계시록 십삼 장 일 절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면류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참람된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이상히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가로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뇨 누가 능히 이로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또 짐승이 큰 말과 참람된 말하는 입을 받고 또 마흔두 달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훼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거하는 자들을 훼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의 창세 이후로 녹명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아, 십삼 장 삼 절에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이상히 여겨 짐승을 따르고 라고 계시록에 나옵니다. 아, 트럼프가 귀에 입은 상처와 계시록에 나온 내용이 다릅니다. 트럼프는 귀에 상처를 입고 출혈이 있었을 뿐입니다. 이번 사건으로 인하여 죽게 된 것 같아 보이지 않습니다. 계시록에서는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이상히 여겨 짐승을 따르고 라고 나옵니다. 온 땅은 전 세계를 말합니다. 상처가 나은 후에 짐승이 전 세계를 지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후반기 혼란의 시작입니다. 아, 지금 현재는 첫째 인도 떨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아, 계시록에서는 또 짐승이 큰 말과 참람된 말하는 입을 받고 또 마흔두 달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라고 나옵니다. 후반기 환란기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큰 말과 참람된 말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아, 큰 말과 참람된 말은 아, 신성 모독하는 말입니다. 스가랴 십일 장 십육 절 보라, 내가 한 목자를 이 땅에 일으키리니 그가 없어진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흩어진 자를 찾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강건한 자를 먹지 아니하고 오히려 살찐 자의 고기를 먹으며 그 또 그 굽을 찢으리라.
화 있을진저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여 칼이 그 팔의 우편 눈에 임하리니 그 팔이 아주 마르고 그 우편 눈이 아주 어두우리라. 스가랴에서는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여 칼이 그 팔의 우편 눈에 임하리니 라고 나옵니다. 상함을 당하는 부위가 팔과 우편 눈입니다. 트럼프는 오른쪽 귀에 상처를 입었습니다. 부위가 다릅니다. 다니엘 구 장 이십칠 절 그가 장차 많은 사람으로 더불어 한 이레 동안에 언약을 굳게 정하겠고 그가 그 이레의 절반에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잠포하여 미운 날개에 미운 물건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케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계시록 십삼 장 십사 절 짐승에게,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다니엘서에서 나오는 미운 물건은 계시록에 나오는 짐승의 우상입니다. 트럼프 피격 사건이 성경의 사건이라면 어, 짐승의 우상을 열심히 만들고 있어야 합니다. 아, 짐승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이 되는 사건은 전반기 환란이 끝나고 후반기 환란이 시작될 즈음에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첫째 인이 떨어지지도 않은 지금 현재에 발생하는 사건이 아닙니다. 아, 예수님의 재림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시대는 오직 성경에 충실해야 미혹되지 않습니다. 아, 모방의 아비, 거짓의 아비인 아, 마귀가 아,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을 아, 한번 그 시뮬레이션 해본 걸로 보입니다. 아, 사람들의 반응이나 이런 걸 보기 위해서, 그리고 트럼프를 대통령으로 만들기 위해서 성경에 있는 내용을 아, 따라한 거에 지나지 않는 게 이번 사건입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이런 거를 다 일일이 다 여기에 너무 신경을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희가 꼭 알아야 될 것은 예수님이 계시록으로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계시록만 명확하게 알고 계시고, 어, 뭐 이런 시오니스트들이나 아, globalist들이 하는 쇼에 어, 미혹되지 않으셔야지 됩니다. 이상입니다.